VHF-DSC STR 육천 비와 IC 엠 사이사지의 개별 호출, 위치 호출에 대한 화면 응답 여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STR 육천 비는 엠엠에스아이가 사사공 공공공 공공일, 그리고 엠 사이사지의 경우 사사공 공공공 공공사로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위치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령에서 아이콤으로 위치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령의 메뉴 버튼을 짧게 누르고 칠 번 Position Request에서 엔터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Address에서 엔터 버튼을 누른 다음 사사공 공공공 공공사 아이콤 무전기의 엠엠에스아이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Transmit DSC 송신을 누릅니다. 화면상으로 송신을 했고 위치 요청을 아이콤에서 지금 STR 육천 비로 위치 응답을 주었습니다. 삼령 무전기는 현재 사사공 공공공 공공사에서 위치 삼십오 도 공오 분 백이십구 도 공이 분 위치를 수신한 상태입니다. 개별 호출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호출 STR 육천 비에서 메뉴 삼 번 Individual Call을 눌러보겠습니다. Address 동일하게 사사공 공공공 공공사를 입력을 해주시고 Working Channel 사용할 주파수 네 자리로 공공칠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Transmit DSC 개별 호출을 발사를 합니다. 개별 호출 발사를 하게 되면 아이콤 엠 사이사지에서 깜빡깜빡임과 함께 알람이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무거나 눌러도 됩니다. Alarm Off를 실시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우측의 버튼 한번 눌렀습니다. 알람이 제거가 되었고 그 다음 수신했다 개별 호출을 사사공 공공공 공공일로부터 working channel은 칠십삼으로 이렇게 수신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acknowledge 신호를 보내게 되면 응답이 가능하다, 응답이 불가능하다, 다른 채널로 변파를 하자라는 식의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Able to Comply를 누르게 되면 Call을 누르시면 STR 육천 비로 다시 요청했던 개별 호출이 응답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사사공 공공공 공공사에서 개별 호출이 완료되었습니다. 서로 간에 테스트를 해보면 키를 삼령의 키를 잡고 칠십삼 번 서로 칠십삼 번 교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콤 엠 사이사지의 경우에는 버튼 네 개 중에 우측 버튼을 사 회 누르시게 되면 개별 호출 응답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상 개별 호출 응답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